이 시대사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시대사조라는 악령이 있습니다. 이는 참으로 무서운 괴물인데요. 그것은 이 시대에 유행하는, 아니 모든 삶의 기초에 깔려있는 사상, 가치관입니다. 그것이 참으로 무서운 이유는 사람들은 그 속에서 태어나서 그 속에서 자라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한 사조 방식에 깊숙이 젖어들어서 그런 사실조차 잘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시대사조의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행복의 가장 큰 조건은 돈이다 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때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렇지. 뭐니 뭐니 해도 돈이지. 그러나 이것은 사탄이 심어놓은 시대사조에 물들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돈은 결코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하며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돈은 자신을 파멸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섬기셨고 종이 되었으나 사람들은 섬기는 것을 싫어하고 종이 되는 것을 싫어하며 노동의 즐거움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하지 않고 땀을 흘리지 않고 쉽게 돈을 버는 사람들을 불쌍히 긍휼히 여기기는커녕 부러워합니다. 심지어는 그들을 보며 박탈감을 가집니다. 이런 것들이 다 잘못된 시대사조에 의하여 생각이 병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을 능력 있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돈을 버는 힘이 그의 능력을 판단하는 잣대로, 예를 들어 한 달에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은 100만 원을 버는 사람보다 더 유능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가장 유능한 사람일까요? 물론 돈이 많다면 그는 많은 물건들을 살 수 있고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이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진정한 능력이 되는 것은 아니죠. 돈이 전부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능력이 되느냐? 어떤 사람들은 상처받은 사람을 잘 위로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옆에 조용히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그에게 용기와 힘을 줍니다. 어떤 사람은 꽃잎을 보고 창조주의 섬세한 손길을 느끼는 감수성의 능력이 있고, 아이들의 눈동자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능력을 지닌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김치를 담그다가 외롭게 혼자 사는 옆집 할머니를 기억해냅니다. 어떤 사람은 참으로 절망적인 상황에서 유머를 만들어내어 다른 사람들의 근심을 덜어주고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모든 능력들은 돈으로 환산되는 것은 아니지만 삶을 향유할 수 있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영적인 힘이며 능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수입은 적어도 참으로 행복하며 유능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돈을 많이 벌지만 진정으로 무능하고 비참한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시대사조, 유행되는 사고방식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느새 우리 속에서 형성되고 있는 시대사상, 그것에 붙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씩 하나씩 그것을 벗어버릴 수 있다면 우리는 진정 자유의 세계로 갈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처럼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신 예수님의 우리의 삶의 기준과 모토가 되게 하십시오. 진리가 우리를 이끌 때 진정 우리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생각 다스리기였습니다.